지금 보시는 게 금일 입수한 lockup 해제 관련 재단 공식 문서입니다. 국내 코인 트레이딩. 네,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트레이더 주민호입니다. 현재 시각 7월 22일 오전 11시 48분에 인사를 좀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금일 이 도지코인 관련해서 정말 엄청난 소식을 가져왔기 때문에 금일 급하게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이 소식 전부 다 전달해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1분 정도는 꾸준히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우선 이 도지코인이 이번에는 어느 정도 눌림을 받으면서 이번 상승을 아주 미미하게나마 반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이번 상승에 비하면은 아주 미미한 수준이고 현재 코인판 상황 자체도 상당히 좋은 만큼 금일 이 음봉 마감이 아니라 전부 다 말아 올려주면서 또다시 강한 상승으로 캔들을 찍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현재 이 비트코인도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가운데 전체적인 시장을 강제로 좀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1억 6천 부근에서 이 횡보 포지션을 거쳐주면서 직접적으로 이 불장의 스타트를 알려주고 있죠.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건 현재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정말 역대급으로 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비트코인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단지 횡보만 보여줬을 뿐인데 이 dominance는 60%대로 빠지고 있다는 건 이 비트코인에 매몰되어 있던 자금들이 점점 이 알트코인 쪽으로 쏠리고 있다는 걸 의미하겠죠. 이 도지코인은 이제는 BTC와 관계없이 dominance가 쏠리게 되면서 기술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모두 이 대형 슈팅의 조건을 갖춘 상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미 상승을 받은 현재 위치는 시작도 하지 않았다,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게다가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도지코인 자체적인 호재 내용으로 인해서 이번에 가져온 이 상승 흐름을 기점으로 현재 위치부터 이 세력들의 신규 진입과 함께 더욱더 폭발적인 이 대형 슈팅으로 연결되는 것은 이미 기정사실화되었다라는 소식을 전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금일 가져온 정보를 토대로 본다면 이 도지코인은 이번 주 목요일, 그러니까 7월 24일이죠. 이 날짜 전까지 최소한 500원 부근까지는 단가가 강제적으로 맞춰질 수밖에 없다는 점, 우리 구독자분들이 지금부터라도 이 날짜와 이 가격은 어느 정도 무조건적으로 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제가 금일 가져온 정보는 이 도지코인 재단에서 직접 입수한 lockup 해제의 날짜부터 이 토큰 소각 일정을 가져왔는데요. 아무래도 이 재단 측에서 이 도지코인의 더욱더 폭발적인 이 가격 펌핑을 위해서 최후의 수단까지 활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구체적인 일정부터 이 도지코인의 최종적인 이 재단 목표가까지 전부 다 공개가 되어 있고요. 긴 말하지 않고 지금 바로 이 도지코인 재단에서 직접 입수한 이 공식 문서 함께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금일 입수한 락업 해제 관련 재단 공식 문서입니다. 제가 소속되어 있는 이 회사에서도 극히 일부만 받아볼 수 있는 정보인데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코인 소각 수량부터 매집 일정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상세하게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게 재단에서 직접 공개한 공식 문서기 때문에 해당 일정과 해당 목표가에 대한 불확실성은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아니, 그래서 이 소각이 뭔데? 재단에서 매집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 궁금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히만 설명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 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상장되기 전에는 이 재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있겠죠. 대부분의 코인들이 재단에서 총 발행량의 80%에 가까운 엄청난 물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재단에서는 이 코인의 희소성 증가와 가격 상승을 위해서 주기적으로 이 토큰을 소각하게 됩니다. 그 방식은 일정량의 코인을 의도적으로 사용할 수 없는 주소로 그냥 보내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당연히 다시 찾을 수도 없고 영구적으로 사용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재단이 직접 매집을 하는 이유는 이 재단은 이렇게 코인을 소각하기만 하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줄어들면서 실질적인 이 코인의 지배력과 영향력이 떨어지겠죠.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 이 코인에 대한 매집을 다시 진행하게 되면서 이 코인의 물량을 확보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 재단이 코인의 단가를 직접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상황에서 굳이 높은 가격으로 매집하지는 않겠죠. 때문에 더 많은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단기간에 이 단가를 낮춘 다음에 대량으로 매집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이 소각 일정에 맞춰서 코인의 단가가 올라갈 테니까 진입을 하면 되겠고, 매집 직전에는 재단 측에서 고의적으로 단가를 낮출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매도로 진행을 하면 되겠죠. 때문에 이렇게 재단들의 일정을 전부 파악하고 있으면은 단기간에 폭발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블러 처리를 한 이유는 이게 회사 내부 기밀 자료라서 함부로 유튜브에 오픈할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뭐하러 영상을 찍냐, 뭐 자랑하려고 하는 거냐 하실 수도 있겠는데 당연히 절대 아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편하게 문자 보내는 링크도 남겨놨는데요. 지금 영상에 이제 더보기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링크가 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이 문의 내용에 대박 적어 주시면은 바로 자료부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따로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매일같이 단타코인들이 나가고 있고 항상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단타코인이 끝나면 이렇게 공문 자료들을 100% 무료로 발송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안내드리는 이 단타코인들도 정말 높은 승률을 자랑하니 한 번씩 참여해 보시는 것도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직접 코인에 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하실 예정이시라면 전부 다 이 자료 받아보시고 모두 성공적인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영원한 경제적 자유를 응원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주민호였습니다.